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실수라고 우길 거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라는 것을 배웠어요. 아버지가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듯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좋은 세상을 주셔서 그 세상을 돌보며 그 세상을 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 즉 해와 달과 별, 나무와 열매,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 땅의 동물들이 그때 당시에는 모두 다 해피했어요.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모두가 모두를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서로 관계 맺고 사귀셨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모든 것이 좋았고 모두가 좋았기에 하나님께서 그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당시 세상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지금은 솔직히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이 처음 만드셨던 그 세상과는 많이 달라져 있는 모습이죠. 그러나 태초의 세상은 하나님의 의도대로 완벽하고 아름다웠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아름다웠을까요? 바로 이 죄라는 것이 세상에 들어오기 전까지, 그러니까 성경의 처음 두 장까지였어요. 그런데 무엇이 잘못됐을까? 에덴 동산에 무슨 일이 있었기에 세상과 인류가 지금 우리가 보고 아는 이런 모습대로 고착화되어 버린 것일까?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그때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고 죄가 어떻게 세상을 망가뜨렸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방황이란 스위치로 켜진 의심의 불.
음, 창세기 삼 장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분위기로 시작을 해요. 결국 우리가 어, 신뢰라는 것에 금이 가면서 모든 관계가 어그러지게 됩니다. 의심이 사람의 마음에 들어와서 좋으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을 헤집어 놓은 거죠. 우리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칠 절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시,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뱀은 누굽니까? 뱀은 여기서 얘기하는 뱀은 사탄을 의미하는 거죠. 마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뱀이 의심을 집어넣는 데서부터 오늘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러셨어? 하나님이 그러셨니? 뱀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지는 않지만 논쟁거리로 지금 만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정말로 진짜로 그렇게 말씀하셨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의 뱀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왜곡하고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 중에 단 한 가지만 빼놓고 나머지는 전부 먹어도 된다고 말씀하셨죠. 근데 뱀이 어떻게 얘기합니까? 교묘하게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어떤 나무의 열매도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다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이렇게 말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뱀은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설명이 아닌 지금 질문으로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뱀의 목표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어떻게 하도록? 의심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뱀은 질문한 후에 거짓말까지 합니다. 사 절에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죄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부인하는 데까지 도달하는 거예요. 뱀은 아담과 하와가 자신들이 뭔가 같이 갖지 못한 게 있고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실 행복이 있는데도 주지 않고 계신다라고 생각하길 원한 거예요. 결국 하와가 어떻게 합니까? 그 금단의 열매를 따먹고 아담도 따라서 먹었습니다. 이 단순한 불순종의 행동이 상상할 수 없는 죄의 결과를 낳는 거예요. 지금 이 에덴 동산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단순한 일은 단순, 아니, 이 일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행동은 하나님을 향한 반항인 거예요. 그래서 죄는 가장이라는 거를 해요. 가장. 우리에게 우연을 가장해서 접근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채기가 어려운 거예요. 힘든 거예요. 죄의, 죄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죄가 매우 근사해 보인다라는 거예요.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정욕이 뭐로 표현되냐면 아름다운 사랑으로 둔갑하죠. 그래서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생기게 되죠. 뒤에서 헐뜯는 말이 관심이나 기도라는 옷을 입고 악한 일을 하는 거예요.
권력과 지배에 대한 욕심이 성경적 리더십이라는 것으로 포장이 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들이 종의 마음이라는 옷을 차려입는 거예요. 자신은 항상 옳다는 이 교만이 성경의 지혜를 사랑하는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더 할까요? 너무나도 많죠. 더 하려면 더 할 수 있죠. 근데 여기까지만 보고, 그래서 악은 자신을 악하다라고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죄 가운데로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는 모두 능수능란한 사기꾼인 거예요. 왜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잘못을 선으로 보는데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교묘한 손길을 알아차리려면 죄의 디엔에이가 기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뼛속 깊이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죄에 끌려가게 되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 있어요. 우리 두 번째 키워드 보면서 죄의 영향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관계를 끊어놓는 만능 가위 죄.
아담과 하와는 죄의 영향을 천천히 받은 게 아니라 즉시 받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반항심을 따라 행동한 후에 이전과 달리 무엇을 알아차렸죠? 서로가 벌거벗었음을 알아차렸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에 수치심이라는 것이 들어온 거예요. 자신이 벌거벗었다라는 사실을 깨달은 첫 남자와 첫 여자는 무엇으로 자신의 몸을 가렸습니까? 무화과 나뭇잎으로 몸을 가렸어요. 그 장면을 우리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뱀의 거짓말과 맞바꾸기 전까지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었음에도 옷을 입고 있는 듯 편안함을 느꼈어요. 하나님의 은총을 입고 있었기 때문이죠. 수치스러움을 몰랐고 그곳은 안전했으며 풍요로웠다라는 거죠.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 의문을 갖고 의심해서 수치심이란 것을 세상 속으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수치심이 세상에 들어오자 은총은 사라지고 벌거벗었음이 느껴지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죄짓기 전에는 부끄러움도 감출 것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하나님 앞에서나 서로 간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었어요. 아주 편안하고 안전한 세상, 서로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었죠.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사람은 이 사람의 마음은 다 똑같아서 이해받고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수치심이 관계를 완전히 망가뜨리고 만 거예요. 하나님은 온전히 이해받고 사랑받도록 사람을 창조했지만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면서 모든 것이 달라진 거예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받을 수 없다고, 누군가를 속속들이 다 안다라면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거라고 믿게 된 거죠. 내 안에 있는 이 더러운 마음들, 생각들, 어쩌면 꺼내지도 못하는 그런 마음들을 누군가가 내 마음을 안다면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진짜 모습을 감추고 이 속마음을 억제하고 감추려고 애쓰는 거죠. 그런데 깨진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과 사람, 사람과 사람, 피조물과 피조물 사이의 관계도 모두 다 깨져버렸다라는 거예요. 아담이 하와를 처음 봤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딱 보니 나라는 거예요. 거울을 보는 것 같았다라는 거예요. 딱 보니 나야. 그러니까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문을 딱 썼는데 오늘 담임 목사님이 하시더라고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역시 담임 목사님을 따라가는구나. 네, 아무튼 이렇게 순수한 기쁨과 감격이 어떻게 변합니까? 비난과 적대감으로 바뀌는 거예요. 죄가 세상 안으로 들어온 순간부터 인간의 모든 관계가 어그러졌습니다. 이제는 완벽하고 온전한 관계란 없는 거예요. 한때 에덴 동산에서 누렸던 온전한 관계에서 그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완벽한 행복을 뭘로 바꿨습니까? 학대, 술수, 적대감이 대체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어그러지고 깨어진 관계에도 우리에게 아직 희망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희망이 어디에 있을까요? 무엇이 우리에게 희망이 될까요? 예, 눈치가 있는 친구들은 벌써 딱 알겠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희망이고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먼저 오늘 창세기를 보면 타락과 심판이라는 이 슬픈 장면 가운데 한 가닥 희망이, 자비가 드러나는 곳이 있어요. 어디냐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기 전에 무엇을 지어 입히시나요? 가죽옷을 입혀주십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은 몸을 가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십오 절에 나오는 것처럼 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장차 한 아들이 하와를 통해서 태어날 거고 그 아들이 네가, 네가 그 아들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하더라도 그 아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너의 머리를 부숴버릴 거라고. 마침내 구원자가 오시면 뱀은 패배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풀려난 아기 하와의 아들이 오실 때 뿌리채 뽑혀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장차 이 땅에 오실 하나님의 아들이 자기의 몸을 들여서 자기의 몸을 희생해서 그 구속 사역을 이루실 것을 미리 죄가 들어오자마자 즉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면서 짚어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없애시고 우리의 수치심을 예수님의 무엇으로 덮을까요? 예수님의 의로 덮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죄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부터 분리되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두루 도는 불칼을 통과하지 않으면 그곳으로 돌아갈 수도 없어요. 그러나 그 불칼이 언젠가 십자가에 매달린 여자의 후손 위에 임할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위에 그분이 달려 돌아가시는 그날 그 불칼은 다 사라지고 예수님과 아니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가로막는 장벽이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로, 아버지로부터 추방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다시 연합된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유배지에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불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맞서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타락으로 인해 잘못된 모든 것을 어떻게 하실까요? 되돌려 놓으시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 마음에 던져놓은 질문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은 선하신가? 우리를, 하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선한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해도 되는가? 사랑하는 친구들, 이 질문에 주님의, 주님의 손과 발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상처가 답이 되는 답이 되기를, 그리고 그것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 대신 죄를 짊어지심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해주신 거예요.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을 크게 읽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이 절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한 주간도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힘이 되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그 사랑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